한번 가보자.
또 안 우네? 그때만 울고? 나 같으면 울고 울고 난리 났을 텐데. 잘 참았네. 멋있다, 멋있어. 최고, 최고. 안 아파?
괜찮아.
아, 네. 좋대. 우리 막내가 많이 놀랐지. <laughs> 괜찮아? 오케이. 이제 이 친구들은 이제 오늘부터 행복한 거야. 아마 맛있는 거 많이 해주고 더 그럴 거예요. 우리 어머님들이 그랬던 것처럼.
표피를 창에 꽂아서 지붕을 이렇게 넘겼어요. 그래야지 더 큰 사람이 되나 본데. 나도 옛날에 생각난다. 이빨 빠져갖고 까치 먹으라고 지붕에 던졌나?
전통 의식인 할례가 2012년 오늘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는 사칼라바. 어쩌면 달나라를 여행하게 될 먼 미래에도 이들은 꿋꿋이 전통을 고수하며 살아가겠죠.
이게 지금 소 잡는 거래, 소. 이 나라의 전통적인 소 잡. 오늘은 다 잡는 날인가 봐. 아침에 고래 잡았지, 소 잡지, 잡는 데이. 제구가 힘이 어마어마해, 힘이. 소 잡는 거 본 적 있어?
애기 때.
처음에는 이런 거 나도 못 봤거든? 근데 <clears throat> 정글 다니면서 보면은 이 나라에도 이게 전통이고 이 부족만의 전통이니까 이런 것도 하나 받아들여줘야지. 질식시킨 거잖아. 비틀어서.
이렇게 큰 거 잡는 건 처음 본 것 같아. 보통 뭐
좋은 데로 갔을 거예요. 다음 생에는 꼭.
저 하얀 게 지방 아니야, 지방?
제부 혹은 우리들한테 주는 거야. 손님들한테 대접을 하는 거야.
제부 축제의 무사 성공을 기원하기 위해 제부를 제물로 바치는 건 역시 망길리 마을의 전통. 역시 오늘이 보통 날은 아닌 모양입니다. 이렇게 온 마을이 제부 축제로 시끌벅적한데 바닷가에서 하룻밤 지낸 리키 일행, 오늘은 바다에서 고기 좀 잡으려나?
저분들이야?
배를 TV에서만 보는 배. 이제 낚시할 때 어떻게 도와주시는 건지.
Ary lefa amitagny ireo manakory anaovanao anazy?
오케이? 여기.
드디어